저희가 나이 드신 부모님이 계신데 그분들이 <clears throat> 고생을 참 많이 하셔서 저희들을 키우셨는데 너무 아직까지도 자식들한테 너무 연연해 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근데 그분들 말씀하시는 거를 저희가 들어야지 다 100% 다 들어드려야 되는 건지, 아니면은 저희도 저희 의견 나름대로 노인, 그러니까 부모님을 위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자식들이 다 그래도 좀 착해요. 그래서 부모님을 이렇게 하시는 게 옳지 않다, 이건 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다, 이렇게 저희 고집대로 하는 게 좋은 건지, 어떨 때는 그 저게 중간에 그 타협점을 못.
아니, 알았어. 간단해, 그거는.
예, 예. 그리고 한 가지는 그거고, 예, 예.
그 됐어. 그거부터 하고. 그러니까 부모가 시킨 거를 자식이 받아들여야 되겠어? 자식이 시킨 걸 부모가 받아들여야 되겠어?
물론 부모님이 하시는 걸 해야겠죠.
그래. 그러니까 부모님이 뭐라 그러든 네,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돼. 그걸 부모를 고치려면 안 돼.
근데 스님
그러니까 그 말 하면 안 된다니까.
좀 그만하셨으면 좋겠는데.
그냥 알겠습니다. 네, 네, 알겠습니다. 그러고 나는 내대로 살면 된다.
근데 어떨 때는 그게 이제 그렇게 해야지 하다가도 아우 저거는 저렇게까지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.
아니, 그러니까 자기 지금 자식 몇 살이에요? 아들이.
우리 아들이 21요.
예. 근데 자식이 내 말 맘대로 다 들어요, 안 들어요?
그냥 뭐, 다 듣진 않죠, 물론.
내가 말하면 다 들어요. 그래. 내 자식도 내 말 잘 안 듣는데 부모가 내 말 들을까 안 들을까? 안 들어. 그러니까 부모를 고친다는 생각은 하면 안 돼. 그러니까 부모님이 무슨 얘기를 하든지 네, 알겠습니다.
하시고 싶은 대로.
이렇게 얘기하면 돼. 그런데 내가 그 말을 다 들어야 되냐? 그건 아니라니까. 자기 나이 몇이라고?
54이셔.
54이니까 지 맘대로 살면 돼.
그럼 부모님은 부모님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게 냅두고 난 나대로 살고.
그럼 그러면 부모님 하시도록 내버려둔 효자고 난 내 맘대로 하니까 내 자유고 얼마나 좋아.
근데 가끔은 너무 죄스러운 생각이 들어요.
아이, 할 필요 없어. 20살이 넘으면 제 맘대로 살면 돼. 근데 자기는 몇이라고? 50년. 자기 자식도 지 맘대로 살았대. 내 말 안 듣고 지 맘대로 살았대. 20살이 넘었기 때문에. 20살이 넘으면 독립적인 인간이야. 비록 내가 낳아서 키워도 한 독립적인 인간이라고 봐야 돼.
이 생각은 그렇게 하는 게 맞는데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 너무 가슴이 아플 때가 많아요.
그러니까 그렇게 남의 인생에 자꾸 간섭하면 안 돼.
혹시 몸이 다쳐서 오래 못 사실까 봐도 걱정인데.
부모 걱정하면서 또 부모 고치려고 하고 그래요.
네, 그래요.
고치려고도 하지 말고, 그 다음에 말도 듣지 말고, 그러면 둘 다 좋잖아.
예.
자기는 자식한테 뭘 도와주려고도 하지 말고, 자식한테 잔소리도 하지 말고 그러란 말이야.
그게 이게 마음의 수양이
안 되는 건 누가 안 되는 거? 엄마가 안 되는 건 내가 안 되는 거예요.
제가 안 되겠죠.
그 자기가 안 되면 수행을 해야지, 되도록.
어떻게 하면 될까요?
안 하면 되지, 어떡하면.
자꾸만 걱정이 늘어나는데
걱정이 자기가 늘어난다고 어머니한테 도움이 되나 안 되나?
안 되겠죠.
그럼 안 되는 짓을 뭐 때문에 하나? 안 되는 짓을 왜 하느냐 이 말이야.
그럼 제 두 번째 질문도 별로 답이 없을 것 같은데요.
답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답을 줬는데 왜 답이 없다 그래?
아니, 내 마음에 내가 해야 될, 내가 풀어야 될 숙제니까.
그럼 인생이 자기가 풀어야지 누 푸노? 자기는 안 고치고 부모 고치려고 하고 자식 고치려고 하고 그 사고방식이 잘못됐지. 그러니까 부모님은 부모님 알아서 사시도록 두고 뭘 하든지 간에, 알았어요?
네,
뭘 하든지 간에 놔두란 말이야. 나보고 무슨 말을 하더라도 부모는 자식을 걱정해서 하지 해치려고 하나 안 하나?
네, 그럼요.
걱정해서 하자니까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. 그럼 된다니까. 그러니까 아까 얘기하잖아. 부처님이 출가하려고 그럴 때 부모가 말린 거는 자식 잘못 되라고 말리나 부모님 생각에는 잘 되라고 말리나.
잘 되라고 말리시겠죠.
그래서 안 가야 되나? 그래도 가야 되나?
<laughs> 예.
그래도 가야 되나 안 가야 되나?
아, 가야죠. <laughs>
그건 뭐가 고민이에요. 부모님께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야. 부모님이 그렇게 걱정하는 거는 부모 마음이니까 감사합니다 하고 내가 할 길은 내가 가고 이러라니까 그게 뭐가 어려워. 얼마나 쉬워. 부모님 말씀하시면 알겠습니다. 네, 네. 부모님 뭐 그 돈 갖고 뭐 남을 주든지 팔아먹든지 그건 자기 재산이니까 관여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.
아, 그런 거 가지고 관여하는 건 아닌데.
예를 들어서 그렇다 하더라도 그래서 자기 부모가 뭐가 걱정인데?
예. 예. 일을 좀 줄이셨으면 좋겠는데 일을 자꾸만.
그거는 평생 일해온 사람이 일 적게 하라는 건 죽으라는 얘기하고 똑같아.
네, 알겠습니다.
그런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. 노인이란 건 어떠냐? 저녁에 들어와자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여기 좀 이라 여기 좀 이라 아이고 죽겠다. 아, 내가 이렇게 한평생 일만 하고 살아야 되나, 이거 내 인생이야 이러고 또 아침 일어나면 또 호미 갖고 또 밥 매러 가고, 그러고 또 와가지고 아이고 죽겠다 그러고, 그러면 자식이 뭐라 그래요? 어?
그만 좀 하라.
그러려면 안 하면 되잖아 이래요. 어? 아침 하러 가면 또 왜 하러 가느냐 이러고, 저녁에 와서 또 아야야야야 하면 또 그 봐라 왜 자기가 해놓고 하느냐 이래가지고 엄마하고 싸운다 이 말이야. 그러지 말고 저녁에 아야야야야 하면 주물러 드리고, 아침에 밥 일어나면 호미 지어드리고 그러면 된다니까. 이제 알았어요? 몰랐어요?
예, 알겠습니다.
아직도 모르겠어.
알겠습니다. 그리고 또
그게 뭐 어렵다고 자꾸 그래. 아침에 호미 찾으면 호미 드리고, 낮 찾으면 낮 드리고, 뭐 딴 거 찾으면 챙겨 드리고, 그 다음에 밤에 아야야 하면 주물러 드리고, 바쁘면 못 해드리고, 주말에 가서 거들어 드리면 되지. 안 지으면 내가 주말에 안 갈 거냐? 그럼 부모 생각에 내 생각하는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바쁘면 못 가는 거고, 안쓰러우면 가서 도와주면 되지. 부모 보고 간섭하지 마라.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 이 말이야.
그러면 부모님하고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문제 있었을 때 의견이 달랐을 때도 그냥
무슨 의견이 다를 게 있어? 얘기해봐 구체적으로.
그러니까 이때까지 부모님들은 살아오신 그 환경이 틀렸고 우리는 지금 2세계 이렇게 사니까 세대 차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
당연히 있지. 당연히 자기도 자기 아들하고 있지.
그러면 예. 그런 것처럼 조금 더 예를 들어서 무슨 집을 짓는 상황에서라도 뭐 부모님은 그러니까 모양보다는 실리적인 걸 찾으시고 우리는
누 집 짓는데. 그게 중요하지. 부모님 지으면 부모님 의견대로 하고, 내 집 지으면 내 의견대로 하면 되지. 그게 뭐 어려워.
그러면 지금 당장은 부모님이 사시고 나중에는 우리가 살게 되면요.
그럼 지금 사는 사람 지으러 짓고 나중에 내 살 때 고치면 되지.
아, 예. <laughs> 아, 예. <laughs>